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상준 기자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차량은 포르쉐 타이칸 터보 S입니다. 시승행사에 왔고요. 어제 타이칸 4S 모델은 장시간 타봤는데 지금 터보 S 모델은 잠깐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타보게 됐습니다. 기본적인 성향은 사실 두 차가 비슷한데 터보 S 모델을 많은 독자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니까 차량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출발하기 전에 이게 포르쉐 사양표인데 기본 가격이 2억 3,360만 원이에요. 터보 S 모델이. 그리고 이만큼이 옵션인데 옵션 이만큼 들어가서 최종 가격은 2억 8,170만 원입니다. 2억 8천만 원짜리 전기차가 과연 가치가 있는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칸 터보 S는 overboost를 이용하면 761마력을 발휘하는데요. 굉장히 비현실적인 성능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크도 100토크가 넘어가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발휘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가속 성능의 척도로 평가하는 0에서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2.8초입니다. 일반 공공도로기 때문에 제가 가속을 하진 않고 있는데 잠깐 이렇게 가속 페달을 조금만 밟아도 엄청난 속도가 나옵니다. 지금 100km가 그냥 순식간에 넘어가는데 761마력이라는 수치에서 나타나듯이 기존의 포르쉐 911이라든지 페라리라든지 람보르기니라든지 그런 슈퍼카들의 영역까지 차가 가속 성능을 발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전기차가 아직까지는 완성도가 좀 떨어지고 한계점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최근에 아우디 이트론이라든지 또 포르쉐 타이칸을 타보고 전기차의 완성도 측면에서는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성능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기차의 장점인 출력이라든지 안정적인 주행 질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전기차가 아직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사실 타이칸을 타보고 조금 접게 됐습니다. 배터리가 하부 쪽으로 낮게 깔리면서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보다 전기차들은 무게중심이 낮죠. 그러다 보니까 같은 100km, 200km 같은 속도를 달리더라도 사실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보다 안정감은 훨씬 더 좋습니다. 차량을 주행을 해보면 포르쉐 어떤 차량보다도 무게중심이 낮게 깔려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칸 4S 모델하고 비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사실 타이칸 4S 모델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고 기본적인 성향은 비슷하지만 터보 S가 좀 더 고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차량이 세팅이 되어 있고 가격이 더 비싸다는 거를 제외하고서는 타이칸의 기본적인 성향은 비슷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주행 가능한 인증거리를 300km 정도밖에 받지 못했는데 실제로 주행을 해보니까 약 400km까지 항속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어제 4S 모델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급가속을 줄이고 전비 운전을 좀 하면은 실제로 인증받은 주행거리보다 훨씬 더 많은 거리를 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회생제동 시스템을 통해서 주행거리가 늘어난다는 점도 이 타이칸 모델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성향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포르쉐 차량들은 911도 정속주행을 하고 좀 경제적인 운전을 하면은 공인 연비보다 더 좋은 연비가 나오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스포츠카임에도 좀 재미있는 부분이죠. 경제적인 운전을 하면은 공인 연비만큼 연비가 나와준다는 거. 그러면은 경제성 측면에서도 좋은 건데, 전기차는 가장 한계가 짧은 주행거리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잖아요. 실제 인증받은 거는 300km 미만이지만 더 아껴서 주행을 하면 420km, 430km까지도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 포르쉐 911이 공인 연비보다 더 좋은 연비를 발휘하는 것 같은 비슷한 그런 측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4S 모델이나 터보S 모델이나 굉장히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포츠카처럼 승차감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차량의 포지션이 낮고 무게중심이 낮은데도 승차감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의외였어요. 아주 부드러운 이런 승차감을 발휘하는 건 아니지만 탄탄한 독일식 스포츠 세단을 타는 것 같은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상당히 좋은 것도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타이칸이라는 차량을 만든 의도가 분명히 있겠지만은 911과 파나메라의 간극을 메워주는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주행 감각은 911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하고 911의 전기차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911보다는 2열 공간이 넓거든요. 근데 파나메라보다는 또 2열 공간이 좀 좁습니다. 2열 공간이 조금 더 여유로웠다면은 파나메라를 대체할 수 있는 전기차가 됐겠지만은 그 정도 수준은 안 됐기 때문에 앞자리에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앉고 아이들 한두 명 정도를 태울 수 있는 공간이 돼요. 파나메라는 성인을 4명을 태우는 이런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포르쉐가 타이칸을 개발하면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측면에서 어느 정도 911과 파나메라의 간극을 메워주는 모델로 세팅을 하지 않았나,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실제로 차량을 타보니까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실 영상으로 이 차량이 얼마나 <laughs> 성능이 대단한지 말로 표현하기가 어려운 점은 사실 좀 아쉬운 점입니다. 제가 표현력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말도 안 되는 가속력을 발휘를 하고 있고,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반의 반도 못 쓸 만큼의 엄청난 출력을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With less electrical resistance.
760마력에 100토크가 넘어가니까 일반적인 차량이 아니죠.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슈퍼카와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오히려 더 성능이 낮다고 볼 수도 있겠죠. 타이칸을 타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한계점을 잘 파악을 하고 그 부분을 보완하려고 했던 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Can capture up to 265 kilowatts. We convert the car's kinetic energy into potential energy and store it in the batteries.
실제로 800V의 충전 시설에서는 5분 정도만 충전을 해도 100km 정도를 달릴 수 있는 주행거리를 확보를 할 수가 있는데, 5분에 100km면은 내연기관 차량과 비교하면은 조금 부족하다고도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전기차의 한계를 어느 정도는 극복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The Taycan also has an 800-volt architecture to control and move more.
다만 아직까지도 회의적인 부분은 뭐냐면 타이칸이 출시된 지 불과 한 1년 정도 됐는데 이 정도의 성능을 꾸준하게 발휘를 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가치를 판단하는 중요한 척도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5월이라서 날씨가 상당히 좋잖아요. 전기차는 추운 겨울에 전비가 떨어지는 것을 많은 독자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영하권 아래로 날씨가 떨어지면은 이 타이칸이 얼마만큼의 전비를 보여줄지 그것도 사실 아직까지는 미지수기 때문에 이 차량이 2억 8천만 원이 넘는 그런 가격을 갖고 있는데 좀 더 시간이 지난 다음에 평가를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을 내보면 예상보다는 주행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줬고 전기차가 향후 내연기관 차량을 대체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게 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2억 8천이라는 차량 가격은 사실 좀 과도하기는 하네요. 전기차 그리고 고성능 전기차를 선도하는 모델답게 일부러 가격을 좀 높게 측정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판단했을 때. 네, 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좀 짧은 시간에 리뷰를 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풍성하지 못해서 좀 죄송합니다. 타이칸 4S 모델을 조만간 시승을 다시 하면서 차량에 대한 가치를 좀 더 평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자분들 감사하고요. 더 유익한 자동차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